안녕하십니까. 요즘 비가 와서 일이 많이 없었는데 오랜만에 일하러 나왔습니다. 중간중간에 일은 했는데 영상 찍기는 좀 애매해서 벌써 뭐 거의 한 달 만에 영상 찍는 것 같아요. 여기 현장은 저희 영상을 구독하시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작업을 하게 됐는데, 보시면은 이제 오른쪽으로 경사가 심해가지고 지게차로 물건을 가지고 들어가면 팔레트가 높아가지고 이제 옆으로 쓰러지는 현상이 일어나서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구배를 좀 맞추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 편에다가 유로폼을 쭉 대가지고 레미콘으로 타설을 할 거고, 물량은 대략 한 두 차 분량 조금 넘을 것 같아요. 한번 나중에 두 대 쳐보고 물량 조절하면 될 것 같고, 일부 철근을 깊은 쪽은 철근으로 할 거고, 그 위에다가 와이어메쉬를 한 번 더 올려 가지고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앞쪽에 여기는 절단을 해 가지고 피복이 최소 5에서 10전은 나오게 장비로 깔 겁니다. 브레이커로 까가지고 깊이를 좀 맞출 거예요. 그냥 하면은 100% 하자가 생기겠죠. 요 그라인딩으로 쫙 까가지고 chipping을 하고, 거기서 나온 폐기물은 오른쪽에다가 묻을 거고, 뭐 그런 작업입니다. 요 작업이 끝나고 나면은 2차 작업도 있는데 그거는 그때 가서 소개하기로 하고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자재를 배치를 시켜 놨습니다. 이제 집으면 되겠죠. 네, 요렇게 작업 준비는 됐고, 이 부분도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.
슈트를 바로 치야.
예?
슈트를 바로 쳐.
뭐? 예.
이거는 나중에 깨집니다.
아니, 이거 다 먹어, 이거. 우리가 다 먹어. 예? 아니, 됐어, 그거.
요거 됐어요.
예. 아니, 여기로 오이소. 이거 밀어야 된다.
아, 또 오늘 많이 쉬긴 했네.
이래 걸어갖고. 이래 걸어갖고.
많이 매실해야 돼.
그거 너무 믿지 마시고 그냥.
아니,
됐어, 됐어, 됐어.
철근 장철 형님 저기가지고 몇 개 더 주시죠. 저쪽 이제 얇은 데 그 와이러스 형님 한 두 장 넣고 철근 장철로 몇 개 던지고.